자막 그 사람들이 넣어주는 거예요, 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박수 치라! 네, 이거 다 들어가고 있어. 이거 잘해. 전국 방송이야. <laughs> 예, 안녕하세요. 민속학 박사 장순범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제자들 굿판에서 가만히 보니까 그 옷을 입고 한참 놀다가 아니 무슨 공수를 줘야 되는데 공수를 어떻게 줘야 되는지를 몰라서 버벅거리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예. 놀기는 신나게 놀았어. 막 입고 뭐 막 뛰기도 하고 뭐 돌기도 하고 다 놀다가 <laughs> 딱 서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예, 혹시 잘못 얘기하면 또 선생님한테 불려가서 혼날까봐, 또는 내가 지금 이 말을 해도 되는지 몰라서 긴가민가해서 고민하는 그런 제자들도 있고, 또 얘기는 잘 하는데 그 옷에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는 제자들이 많아요. 어? 쉽게 얘기하면 갑자기 삼복 입고 놀다가 무슨 대감님처럼 내가 돈 벌어줄게 하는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굳이 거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황해도굿이 기본 12거리로 쭉 나눠져 있는 이유가 그 개별 거리에 맞게 오시는 신들에 대한 직접적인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우리가 거리가 쫙 나눠져 있는데, 굳이 그럴 거면 뭐 굿을 뭐하러 해요? 그냥 치성하면 되지. 그래서 굿이라는 거는 그 거리에 맞게 그 옷에 오신 신에 맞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그게 거리예요. 자, 그래서 굿거리별 어떤 공수를 주나요? 라고 어떤 제자가 예, 물어보길래 처음엔 저는 이런 걸 왜 물어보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그렇겠네. 제자들이 어떤 특정한 신을 모시고 놀고 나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가, 어떤 유의 얘기를 해야 되는가를 아, 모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방송에 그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고민들 많이 했을 거예요. 또는 아, 내가 이 얘기 한 거 맞나? 또는 거리에 서서 어떤 얘기를 해야 되지? 뭐 만수바지 하고 뭐 춤추고 딱 섰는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해야지 이게 정답일까? 고민들 많이 했을 것 같은데 하나씩 보자고요.
산거리를 하면 모셔주는 신이 뭐예요? 본산신이죠. 자, 여기서 본산신은 무당의 본산신이 아니고 그 굿을 의뢰한 제갓집의 본산신이죠. 네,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사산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만세바지에 보면 본산 신령님 모실 적에 사산의 신령을 모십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산 신령이 누구예요, 그럼? 사산 신령은 본산을 가운데 두고 동남서북에 있는 산을 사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을 기준한다면 서울에 남산이 있겠죠. 그죠? 남산이 있으면 그게 내가 본산이라면, 예, 서울 사람이야. 내가 후암동에서 우리 고향이 후암동이야. 그러면 남산이 자기 본산이 되죠. 동남서북에 위로는 북한산, 아래로는 관악산, 뭐 동쪽으로는 뭐 아차산, 뭐 서쪽으로는 무슨 산. 이게 사산이 되는 거예요. 그게 사산이에요. 그러면 우리 산거리에서 본산 신령 모셨으니까 사산 신령 모셨으니까 이분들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에서 벌어진 일들을 이야기해요. 산거리에서는. 처음에 산신을 모셔놓고 그러면 산에서 벌어지는 일이 뭘까? 우리가 산거리에서 제일 먼저 이야기해야 되는 게 산탈이 있는가 없는가. 산탈. 산탈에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는 산소를 없앴거나 선산이 망실. 선산이 없어졌어. 공수를 주려니까. 야, 너희 본산을 둘러보니까 너희 선산이 없어졌다 이놈들아. 얘기할 수 있죠. 산에 관계된 얘기를 하는 거야. 본산에 대한. 자, 선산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실제로 선산이 없어졌어. 어떻게 돼?
조상이 안 좋죠.
어?
조상들의 근본이 없어져.
어?
집이
아니, 선산이 없어지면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고.
집안이 안 좋거나 망하거나
내 집 내놔.
남자가 뭐 뒤를 끊던가 단명하던가.
남자가 단명을 해. 선산이 없어지면. 너희가 단명하는 이유가 너희 집에 선산이 없어졌다 이렇게 하는 게 괘씸한 놈. 그러면 아, 예, 뭐 우리 큰아버지가 선산을 싹 없앴어요. 뭐 이런 얘기해. 근데 그 집의 남자들이 단명을 하는데 다 단명이 아니고 장손 계열. 응? 장손 계열만.
둘째, 뭐 셋째 이런 아들을 말고 큰 아들 위주로 가는 거야. 빨리 가. 큰 아들 위주로. 장손 위주로 갑니다. 암투지 그래. 이건 뭐 주술적이 아니고 통계적으로 그래. 경험해본 바로는. 그 다음에 산탈, 산거리에서 얘기해, 산탈 얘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얘기해요? 예? 산서? 엉뚱한 거 잡아먹는 거. 응?
음, 음.
날음식. 개고기나 짐승을 잡아먹는 거. 그래서 너희가 탈이 났다.
아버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뱀도 잡아먹을 수도 있고, 개고기 같은 거, 그다음에 산에 멧돼지도 잡잖아. 그러면 그것도 같이 포함이 된다는 거죠.
예. 특히나 불공을 많이 들이던 집안이라고 얘기했다면 이건 아주 금기사항이죠.
응. 음.
그렇겠지? 내가 불공 드리는데 살생을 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 집안 내력에 따라서 산에 가서 음식을 먹으면 안 돼. 잡아먹는. 남이 익혀준 거 먹으면 상관없어. 잡아서 익혀준 건 상관없는데 내가 잡아서 옛날에 개고기들 많이 드셨거든. 산에 가서 다 잡거든 다. 그럼 부정 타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산소가 아래 위로 된 게 있어.
아, 맞아, 맞아.
순서대로 쫙쫙쫙쫙쫙 내려와야 되는데 자리가 없다 보니까 아래 위로 후대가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
응, 응. 뒤를, 응, 뒤를, 맞아, 맞아.
그러면 난리가 뒤집어져 집안이. 그게 이제 산탈의 기본이. 그 다음에 묘소를 쓰다 보니까 겹으로 쌓는 경우가 있어.
음,
실제로 응? 이게 이제 우리 대대로 내려오는 선산이야. 어? 자손들이 막 죽다 보니까 어떻게 돼? 한 100년 지나면 이게 없어질 거 아니야?
네.
그 위에다 모르고 또 쓰는 거야.
어.
2층 집 쌓는 경우가 있어. 그래가지고 뒤집어집니다. 산소 말 그대로 산소탈이에요. 산소. 산소탈은 그래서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관리가 부실해서 뭐 뱀구멍이 있거나 짐승구멍이 있거나 또는 물이 차거나 또는 이장을 잘못했거나 여러 가지 산소탈이 있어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산거리에서. 산세를 열었죠. 이렇게 탁 새를 열었잖아. 또 하니야 너희 본산에 다 보니 내 이놈들 선산이 없어졌구나. 또는 산소에 탈이 있구나. 이런 걸 쭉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산신 할아버지 공수예요. 갑자기 돈 벌어준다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이게 산신 할아버지 공수예요. 이해 갔죠?
네.
그래서 산거리에서는 그 집에 제갓집의 본산에 해당하는 것을 쭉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여튼 그냥 떠오르는 대로 착착착 얘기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산신 할아버지 논 다음에 누가 놀아요? 장군님 놀죠.
그죠?
네.
이건 누구예요? 본산 장군이죠. 우리 제자 중에서 자꾸 본산 장군을 모르는 제자들이 있어요. 우리 최씨 양반 본산이 어디예요? 본인의 본산. 아버지 본산.
경상도.
경상도. 경상도 어디예요?
부산.
부산. 원래 부산 분이에요? 아버지가? 할아버지도? 북에서 내려온 게 아니고?
경상도.
뭔 경상도 분이냐고. 부산은 수상에 섞인 게 많아가지고. 그 피난을 다 부산으로 갔잖아. 이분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 거기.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확인사살. 원래 부산 분이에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거는.
자, 그럼 부산은 금정산이죠?
네.
네, 금정산이 내 본산이 되겠죠. 금정산이 내 본산이에요. 본산 신령을 모시면 누구 모셔요? 본산 할아버지는 누구야? 금정산 할아버지. 그리고 본산 장군은 누구야? 금정산성을 지키던 장군님이야. 찾아야 돼. 본인 안 찾았어요? 그쵸?
선생님 질문.
네.
그러니까 내림국 받고 그 네.
과거를 묻지 마세요 했지? 찾아야 돼.
네, 다음 날 저절로 일어나면서 인왕산 할아버지 금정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나중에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정확한 거를 안 알려주셨는데 오늘 선생님 말씀 듣고 깨달았어요. 아, 그래서 나왔군요.
자. 본산은 금정산이죠. 모든 우리나라의 웬만한 산들은 산성이 있어, 산성. 그 산성을 지키던 양반이 나의 본산 장군이라고 보면 돼요. 이해 갔죠?
네.
자, 금정산이 내 본산이야. 그러면 금정산성을 지키던 어떤 장군님이 계시겠지?
네.
그게 내 본산 장군인 거야. 그렇죠? 누군지는 모르겠어. 나는 금정산하고 관계가 없기 때문에. <laughs> 예. 이해 갔죠?
네.
그게 본산 장군이야. 응? 그런데 이제 제갓집마다 본산이 다 다를 거 아니야, 그치? 응. 그래서 그 본산을 지키던 어떤 특정한 장군이 아니더라도 내가 놀다 보면 그 본산 장군이 오시겠죠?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겠지. 장군님이. 장군님들의 공수는 특정하지 않아요, 사실은. 지켜주는 입장이잖아. 장군님들이 주로 하는 게 뭐예요? 마을을 지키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근데 너 그냥 본산 장군 아니냐, 뭐 어쩌고 저쩌고 내가 너를 지켜주마. 응? 뭐 그런 얘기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면 누굴 노래? 부군 도당 부군 할아버지 놀죠. 도당 할아버지 부군 할아버지 놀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이 구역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제일 작은 단위는 개인이죠. 개인 굿을 해요. 개인 굿. 그죠? 개인 굿에서 조금 나가면 마을 굿을 해요. 마을 굿을 조금 나가면 고을 굿을 해요. 고을 굿에서 더 나가면 나라 굿을 해요. 그러면 자, 여기 봐요. 부군 할아버지는 여기까지가 부군 할아버지. 자, 마을이 몇 개 마을이 모이면 고을이 돼요. 그래서 옛날에 사또 있죠? 사또. 변사또.
네.
그 고을에 있는 거예요. 마을에 있지 않아요. 네. 지금 따지면 마을 이장님이 부군이야. 예? 그리고 뭐 읍이나 면이나 도시나 이게 좀 큰 단위가 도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옛날하고 다른데 우리 혼동하면 안 되게 우리 만세바지에 삼도당 하회 받는다 그래요? 삼도당 하회 받는다 그러죠. 그러면 옛날 이 무당도 사기쳐 먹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삼도당 가지고 사기를 쳐요. 삼도당은 어디예요, 그럼? 삼도당 하회 받죠? 그런 말 만세바지 들어봤죠? 그럼 삼도당은 어딜까요? 응? 삼도당을 하회를 받는데.
엄마 아빠나?
응? 엄마 아빠나?
엄마 도당, 아빠 도당, 내 도당.
<laughs> 자, 조상신간으로 개념을 따지면 친가, 외가, 그리고 내겠죠. 이게 조상신간인데 원래 삼도당이라는 게 어디냐면 현재 내가 거주하는 곳하고 나의 본산도당하고 현재 구수하는 위치의 도당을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본산도당이 있겠죠. 그죠? 본산에 있었던 도당. 그리고 현재 내가 살고 있는 도당. 그 다음에 어디예요? 현재 구술하고 있는 곳의 도당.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재로 따지면. 근데 예전에는 집에서 구술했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인천 양반처럼 양가 부모 도당 본산이겠죠. 본산이 다를 수 있잖아요. 예, 양가 우리 본산 그리고 현재 내가 있는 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삼도당이에요. 근데 어떤 분이 무슨 뭐 단군 할아버지가 있었던 뭐 그 도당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다 그런 거 필요 없고, 예, 내 원래 본산 도당 그리고 내 거주하는 지역의 도당 부근 그리고 현재 내가 구슬하는 곳의 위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공수 나왔죠? 자, 너 옛날에 살던 곳이 이랬다.
응? 뭐 우물이 있었다. 뭐 큰 서낭나무가 있었다. 뭐 당산나무가 있었다. 뭐 선돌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 하면 되잖아. 본산도당이니까. 그리고 너희 집에 지금 사는 거 보니까 참 시끄러운 동네다 말이야. 아니면 예전에 이런 걸 하던 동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해갑니까? 예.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구슬하는 도당은 합의안 보는 건 굳이 얘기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구나. 너희 지역을 내가 갔다 보니까 아이고야 너희 집이 참 동네가 조용하다. 그런 동네에서 잘 들어왔다. 뭐 얘기할 수 있죠. 가니까 야 너희 동네 가니까 너희 집 지니까 너무너무 시끄럽다 말이야. 어? 자네 말이야.
아, 저요?
어? <laughs> 가니까 시끄러워. 동네가 시끌벅적해. 아이고야 정신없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부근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해갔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부근 할아버지는. 갑자기 부근 할아버지 와가지고 무슨 뭐 아들 낳게 해줄게 뭐 이런 얘기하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그 신에 맞는 이야기. 산거리에서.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와요? 선왕님이 오시겠죠? 네. 이 똑같아요. 우리 선왕도. 남선왕 여선왕이라 하지만 본산선왕. 그렇죠? 내 거주 지역의 선왕. 그리고 현재 내가 구슬하는 곳의 선왕. 삼선왕이 오는 거예요. 그럼 이제 봉수가 이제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이해 가죠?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거리에서는 그렇게 공수. 여러분들이 왜 내가 산거리 먼저 얘기하냐? 우리 이제 여러분들 구슬하면 산거리 먼저 하잖아. 여러분들이 하실 거잖아. 예. 근데 공수를 뭘 줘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다시 자꾸 점을 보는 양반이 있어. 점 보지 말고, 예, 또 했던 얘기 또 하지 말고. 이미 내가 대신상에 다 얘기했잖아. 그 얘기를 또 하는 거야. 산실 할아버지 오셔가지고. 물론 한마디 할 필요는 있어요. 자, 오늘 들어온 사람들이 이굿을 왜 하는지 모르니까 경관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 어? 부탁조로. 마지막으로 자, 오늘 일은 이 제갓집이 이렇게 뭐 힘들고 불쌍하고 뭐 사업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합의동참해서 많이 도와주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그건 당연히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갔죠?
네.
네. 그래서 경관한테 반드시 산거리를 시키는 이유가 있어. 이 굿을 왜 하는지 아무도 몰라. 그 얘기를 안 해주면. 어떤 제자는 말이야, 선생 테스트한다고 아무 소리 안 하는 제자 있어. 어? 조상이 어떤지, 뭐 이 집이 굿을 왜 하는지, 뭐 아무 얘기도 안 해. 내가 청배로 가보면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 안 써 사실은 선생들은. 어? 왜? 아, 거래 서서 보면 뭐 다 얘기 나오는데 뭘 그래. 근데 또 선생님이 어떤가 본다고 <laughs> 입 꽉 다물고 너 한번 맞춰봐라 이런 애. 아, 왜 불렀어? 그렇게 하려면 <laughs> 너 왜 불렀니? 나를 <laughs> 꽉 그냥.
아니, 진짜 그런 사람 있어요.
응? 어? 아주 이상한 애들이 있어. 아니 그래 내가 물어봐. 자, 아니 그래 무슨 일이에요? 어떤 애 뭐라 하더라 건방지게? 아 들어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 나 바빠서 못 들어가 그래버려. <laughs> 돈이나 많이 주든지. <laughs> 아니, 농담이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산거리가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거리를 산천에서 이제 그 쇠 열잖아. 탁 쇠 열고 들어와가지고 쫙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상진. 너 하냐 본산에다 합의동찬부터 쫙 보니까 너 이놈들 뭐 삼탈이 있다 뭐가 있다 고향 본산에 대해서 쭉 얘기하고 그 다음에 장구 놀면서 막 놀다가 또 너 마을에 너희 집 터를 지켜주마 뭐 이런 거 얘기하고 또 부군 할아버지가 와서 혼도 내고 동네가 시끄러운 걸 왜 이사 갔냐 동네가 그냥 또 아니면 야 그거 이사 잘 갔다 말이야 응? 너무 잘 들어가 있다 뭐 이런 얘기. 선왕도 마찬가지고 그게 산거리에서 하는 공수인 거예요. 이해가셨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자들이 산거리 하면서 혼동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이런 문제들을 쭉 밟아서 이야기해주면 여러분들에 대해서 그 제가집들이 더 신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옛날 선생님들이 그런 말 했죠. 점은 애기한테 보고 굿은 노인네한테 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거리에 맞는, 그 신에 맞는 공수를 해야 되는데 제자들이 모르니까 그냥 중구난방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얘기하다 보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뭐 거리에서 뭐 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못하니까 굿다운 맛이 안 나니까 그런 얘기 하지만 사실은 제가 입장에서 춤 잘 춘다고 좋아하지 않아. 무당끼리만 <laughs> 아우 선생님 춤 잘 춘다 그러지 제가 집이 춤 잘 추는 거는 한 굿 한 세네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많이 해본 사람들이나 아우 저 선생님 굿 잘하신다 그러지 일반 제가 지금 오늘 점 봐가지고 며칠 있다 굿한 사람은 굿을 잘하는지 안 하는지 전혀 신경 안 써. 뭐만 신경 써? 공수만 신경 써. 어? 그런데 그냥 응? 응. 엉뚱한 데 꽂혀있지 말고. 이해 갔습니까?
네.
예, 그래서 산거리의 공수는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이제 다음부터 이제 산거리 공수할 때 어려움 못 갔죠?
네.
예? 아, 내가 이제 당장 굿을 떼서 어? 산거리에서 공수 쫙 주면 멋있게 주면 줄 수 있잖아. 야, 너희 집에 산소 탈났어 이놈들아. 그러면 손 제같이 뭔지 산소탈이 뭔데요? 산소가 없어졌다가 이 새끼야 선산 니네 선산 다 없어졌다고 이 새끼야 이 왼수 같은 놈아. <laughs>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거야. <laughs> 다 좋아. <laughs> 다 좋은데 제일 안 되는 게 하나 있어. 제자들이. <laughs> 제자들이 제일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 그게 뭘까? 어? 공수 줄 때. 응?
노래미?
노래미?
흘린 공수?
노래미 약간 비슷했어. 이게 안 돼. 네, 언니야. 누구누구가 아니냐. 이게 우선이야. 공수를 주기 전에. 누가 얘기하는지를 몰라. 제가 집이 있잖아. 나중에 기억을 못해. 아니, 아까요, 뭐 할 때 보니까 <laughs> 선생님이 저 뭐라 그랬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물어봐. 어떤 신이 얘기하는지를 모르는 거야. 이거를 안 해, 제자들이. 네, 해오냐, 장군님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항상 기준이야. 사신 할아버지면 어허허냐, 본산 신령이 아니냐. 너희 본산이 아니냐 이놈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얘기를 안 해. 그러고 나서 공수를 줘야 돼. 우리 어법 공부했잖아. 아빠들은. 어법에 분명히 얘기했어. 네, 오냐 했지. 이 어법이 굉장히 중요해. 황해도굿에서는. 어? 그거를 하지 않고 제자들이 그냥 얘기해. 막 놀다가 딱 써가지고 <laughs> 심지어는 있잖아. 말할 수 없으니까 죽고 싶어? <laughs> 많이 봤지 그런 거? 봤어 안 봤어? 어? 제자 가서 막 놀다가 눈 막 신이 올랐어. 막 여기 눈 빨개가지고 살고 싶냐 죽고 싶냐? 어? 그러면 제가 집이 뭐라 그래? 아유 살려주세요. 그것도 눈치가 있는 제가 집이 살려서 씨발 속으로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쳐다봐. 살고 싶냐고! <laughs> 장군님이 막 놀았어. 딱 칼 들고 딱 이러는 거야. 살고 싶냐? 죽고 싶냐? 응? 아니 어쩌란 말이야. 어? 그러면 이제 옆에서 좀 이제 승질 나가지고 제가 집에 누구신데요? 그러면 내가 누구기는 내가 장군이야. 아니 무슨 장군이냐고. 예, 궁금한. 아 예, 장군님이세요? 그런데요. 근데 살고 싶냐고. 아 제발 이러지 마라. 어? 우리 황해도 무당이잖아. 최소한 어법대로 있잖아. 네, 헌야 사신장군이 아니냐. 헌야 성수장군이 아니냐 이놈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얘기하면 아 성수장군님이 얘기하셨구나. 그리고 자연히 고개를 숙일 건데 <laughs> 갑자기 살고 싶냐 죽고 싶냐 어? 막 욱박 지르는 거야 이제. 할 말 없으니까. 너 말이야 너 이거 보고 있는 너. 이씨. 어? 너 말이야 너.
저요?
그래.
그런가 봐요.
<laughs> 어? 아, 윽박질러 괜히.
아, 처음에는 그랬어요.
그래.
원래 잘 모르겠어요.
어? 아, 나 이번에 좀 또 겪었잖아 또. 야, 15년 됐는 양반이 하나 있어. 어? 무당된 지는. 근데 굿을 있잖아 안 해본 거야. 그냥 집에서만 똥땅똥땅 하고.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북 신령이 들어와니까 자기도 이제 공부하고 싶어서 이제 나왔는데 이제 굿을 열었더니 왔어. 와서 이제 한번 놀아봅시다. 놀게 했더니 이제 막 이제 신났어. 이제 오랜만에 막 이북장구에 막 그냥 신나가지고 막 뛰다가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막 눈도 빨개져. 신이 확 당황해서 딱 쓰니 살고 싶냐 죽고 싶냐. 응? 이해가? 응? 그거 왜 그런지 이해가? 어. 그 원인 어디 있어? 우리가 어법대로 안 해서. 딱 서서 어법은 왜 해? 숨 고르기를 그래. 숨 고르기. 내가 막 뛰고 막 놀았어. 숨을 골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네, 오냐. 이놈들 무슨 장군이 아니냐. 어? 아니면 내가 무슨 뭐 자기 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니냐 하고 딱 얘기하고 그럼 숨 고르면 되잖아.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니냐. 얘기하면 되잖아. <laughs> 근데 갑자기 이런 걸 모르니까 느닷없이 갑자기 놀다 보니까 <laughs> 응? 너 죽을래 살래 봐 이러더라고. 이러면 안 돼.
근데 신엄마들이 가르쳐주지도 않았어요.
내가 늘 얘기하지. 선생님들이 몰라서 안 가르쳐 주는 게 아니야. 아는데 가르치는 방법을 몰라서 못 가르쳐 주는 거야. 응? 응. 그렇게 좋게 생각해야 돼.
네.
나쁘게 생각하시면 안 돼.
대놓고 말하는데 내가 너 가르쳐주면 너 도망갈 것 같잖아.
어? 물론 그런 선생님 어쩌다 있겠지. 어? 그렇게 생각하면 어차피 본인이 이 다음에 선생 될 건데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누워 침 뱉기야. 어? 서로 서로 욕하지 말자고. 몰라서 안 가르치는 게 아니고 가르치는 방법을 몰라서 못 가르치는 거야.
예쁘게 생각하면.
그렇지. 아, 옛날에 할머니들 옆에 있으면 가르쳐 주냐? 안 가르쳐 줘. 나 만수바지 배우는데 한 달 걸렸어. 한 줄 배우는데. 어? 안 가르쳐 주니까 옆에 들어야 되잖아. 근데 할머니들이 만수바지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래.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말이야 처음에. 그럼 어떻게? 그러면 귀를 <laughs> 점점 가. 점점 옆으로 가. <laughs> 점점 할머니 옆으로 가. 가서 이렇게 들어. 그러면 아씨 이래가지고 이제 원래 잊어먹기 전에 적어. 뭐라고 적어. 근데 읽어보면 이게 말이 안 되거든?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들어. 아, 이게 그 말이구나. 한 줄 적어놓고 안 되면 답답하고 물어봐. 할머니 이거 뭐라 그러신 거야? 그랬더니 아, 삼촌 그거는 그거지. 그 얘기구나. 응? 그래서 적어. 그 다음에 또 가. 가서 또 들어. 지난번에 또 두 번째 줄. 어? 또 크게도 안 해. 노인네들이. 그 밥통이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옛날에. 그러니까 크게도 안 해.
장구도 크게 치면 장구 보고 크게 치라 그래. 어? 장구는 세게 치라 그래. 왜? 그래 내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laughs> 응. <laughs> 그러다 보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석사 다니면서 도저히 논문을 써야 되겠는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마이크 요만한 거 볼펜 마이크 있어. 녹음하면 또 뭐라 그러시거든 옛날에는. <laughs> 탁 꽂아가지고 이제 거리 쓰잖아. 그러면 탁 눌러가지고 얼른 써요. 따라하는 거야. 가만히 그냥 막 그냥 그러다가 보면 나중에 집에 가 들어봐. 무슨 소리 하나도 몰라. 한 100번 들으니까 이제 알겠더라고 이 소리가 뭔지. 어? 아이고 진짜. 응? 요즘에 다 책이 나오고 웬만한 문서들이 있어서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겠는데 옛날에 그런 게 없으니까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아, 집에 와서 이제 들어봐. 역시 무슨 말인지 몰라. <laughs> 요즘 세상 좋아졌잖아. 어? 야, 유튜브에서 많이들 가르쳐 주잖아. 어? 아유 미치겠네. 아무튼 간에, 어? 응. 그렇게 됐어? <laughs> 이해갔지?
네.
자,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칠성거리는 어떤 공수를 줘야 맞는지, 예, 그거에 대해서 같이 <laughs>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